안녕하세요, 네오집스 시청자 여러분. 저는 지금 플로리다 탬파 지역에 와 있습니다. 이 탬파 지역에 처음으로 파리바게뜨 오픈을 했습니다. 네, 이 시간대가 붐빌 시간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런데 여기 지금 한국분이 단 한 분도 안 계십니다. 대표님을 모시고 한번 인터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제가 드디어 템파에서 파리바게뜨를 보게 됐네요. 대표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템파베이 파리바게트를 열게 된 필립이라고 합니다.
지금 플로리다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플로리다에 온 지는 한 이십 년 정도 됐고요. 이 템파 지역은 한 십오 년 정도 살고 있습니다.
그럼 그전에는 어디 계시다가 이쪽으로 오신 거예요?
처음에는 메릴랜드로 쪽으로 왔다가, 어, 올랜도에 잠깐 살았다가 이제 템파로 오게 되었습니다.
템파로 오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뭐 비즈니스 때문에 오게 됐는데 템파가 너무 좋아서 계속 살게 되네요.
그러면은 기존에는 이 요식업 쪽을 계속 비즈니스를 하셨던 건가요?
아, 그렇진 않고요. 전혀 다른 직종을 했었는데 파트너가 오랫동안 요식업에 종사한 사람이라서 그 친구하고 같이 이, 어, 페리스 바겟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매장을 살짝 둘러봤지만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한번 매장 같이 한번 둘러볼 수 있을까요?
네. Thank you.
대표님, 지금은 주로 어떤 거 체크하시는 거예요?
아, 디스플레이가 잘 돼 있는지 아니면 뭐 떨어진, 어, 프로덕트는 없는지 그걸, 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대표님,
그, 아, 지금 기계들이 잘 돌아가 있는지 또 뭐 일 속도는 어떤지 그걸 체크하고 있습니다.
대표님이 그래도 이제 비즈니스를 정말 오랫동안 하셨는데 이 파리바게뜨를 준비하시면서 좀 어려웠던 점 없으셨나요?
네. 어, 아무래도 그 준비하는 과정에 공사하기 전에 퍼밋 받는 과정이 가장 좀 힘들었고, 뭐 육체적으로 힘들지 않았지만 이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고요. 좀 상당히 기간이 오래 걸렸어요. 좀 특히나 템파 지역이 좀 까다롭기로 소문난 곳이라서, 예, 그것 때문에 좀 고생을 했고, 또 더더군다나 또 준비하는 기간에 태풍이 우연찮게도 두 개가 올라와서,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시티 코드가 바뀌거나 이게 잡이 밀리는 경우가 생겨서 그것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지체가 되, 되었죠.
수많은 비즈니스가 있으셨을 텐데 이 베이커리, 그 중에서도 이제 파리바게뜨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저는 사실 요식업에는 경험이 많이 없는데 저희 파트너가 이 요식업에 워낙에 경험도 많고, 그래서 그 친구가 비즈니스를 찾다가 아무래도 좀 프랜차이즈 된 것들은 아무래도 운영하고 이런 게 좀 쉽지 않겠냐라고 하는 때문에 이걸 선택하게 됐죠. 뭐 아무도 없기도 하고 또 한국 문화가 대세라다 보니까, 예, 그런 점도 좀 작용을 했고, 어찌됐든 동남부 지역에 빵집이 없는 건 맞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타겟으로 해서, 예, 열게 되었죠.
정말 경쟁자가 없으신 것 같아요.
사업은 경쟁 없는 게 하는 게 제일 좋은데, <laughs> 네, 뭐 아무래도 이게 여기가 뭐 엘에이나 뉴욕 같은 그런 도시가 아니니까 그래도 그런 점에서는 유리한 점이 있죠.
네. 그러니까 제가 살고 있는 지역만 하더라도 이제 파리바게뜨 많고 뭐 뚜레쥬르도 많고 이제 그런 베이커리도 있다 보니까 서로 또 경쟁 아닌 경쟁을 하게 되는데, 지금 탬파 지역은 유일하게 대표님 혼자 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렇죠. 어, 뚜레쥬르가 있긴 한데 아무래도 저희는 좀 규모도 있고, 예, 그래서 예, 사람들이 좀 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게 얘기할 수 있는 공간, 이런 카페 이제 문화를 좀 도입했다는 점에서 좀, 예, 그 점이 많이 어필이 된 것 같아요, 사람들한테.
네네. 음, 아마 시청자분들이 이런 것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주일날 여기 잠깐 왔을 때 사람들이 줄이 어마어마하게 서 있는 걸 봤거든요.
네.
혹시 하루 매출 어느 정도일까요?
그걸 <laughs> 저희가 그랜드 오프닝 했을 때 정도 나왔습니다.
네. 하루에요?
네.
그럼 그 이후에도 조금 조금씩 이렇게 유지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
뭐 그렇게 노력하려고 노력하죠. 네.
대표님, 여기에서 이제 비즈니스도 오래 하시고 지금 또 이렇게 새로운 브랜드도 이제 오픈하시고 하셨는데, 만약에 타주에서 이쪽에 정말 오신다라고 하면은 대표님은 좀 어, 그런 분들한테 어떤 거를 좀 조언을 해드리고 싶으세요?
물론 모든 비즈니스가 뭐 계획도 있어야 되고 프로덕트도 좋아야 되고 하지만, 그래도 이제 그 지역을, 지역 특성을 잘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같은 비즈니스라고 해도 어느 지역에 가면 또 잘 될 수도 있고 또 안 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좀 아무래도 미국이 다양성이 많고 지역마다 이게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좀 더 주의를 하셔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잠깐 이야기 나눴을 때 이쪽은 코리안 비비큐가 된다, 아니다, 인도 분들이 많고 해가지고 좀 안 될 것이다, 뭐 이런 다양한 이야기도 나눴는데, 대표님이 만약에 K베이커리가 아닌 다른 비즈니스를 템파에 런칭을 하신다 그러면은 혹시 생각하시는 아이디어가 있으신가요?
요즘에 대세인 좋은 코리안 바베큐 집을 upscale로 이렇게 한번 해보고는 싶어요. 근데 그것도 지역을 잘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냥 코리안 바베큐라는 이름이 아니라 Korean steakhouse 되겠죠. Steakhouse라는 이름으로 미국 스테이크처럼 뭔가 약간 좀 바도 같이 운영하면서 이런 놀이 문화 아니면 그런 다이닝 문화를 좀 만들어가는 그런 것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탬파 지역에 일 호점을 오픈을 했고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저는 한 시간 정도 안에 한 다섯 개 정도, 지금까지는 다섯 개 정도를 저희가 보고 있는데, 일단 지역도 다 선택이 됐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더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지역으로 옮길 수도 있고, 네, 뭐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추가적으로 한 다섯 개 정도를 더 오픈을 하신다고 했는데 그 안에서 서로 경쟁이 되진 않을까요?
저는 이제 템파에 오래 살았기 때문에 지역의 특성을 좀 다른 사람보다는 그래도 전 잘 알고 있고, 그 지역에 들어가야 되는 지역이 있어요. 아무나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지-, 꼭 가야 되는 부분인데, 그 지역에 들어가게 되면 다른 사람들은 들어올 수도 없고 들어와서도 안 되는 그런 위치가 서-, 선점이 되겠죠.
대표님이랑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 규모의 경제도 있지만 그 지역에서 먼저 선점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제가 느꼈는데, 대표님은 또 이렇게 선점을 하셔가지고 효과를 톡톡히 보시는 것 같습니다.
운이 좋았습니다.
<laughs> 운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이 오픈하느라 얼마나 고생하셨겠어요.
<laughs> 좀, 좀 살이 좀 빠지긴 했어요. <laughs>
<laughs> 네. 대표님 정말 지금 오픈하시고 나서 얼마 안 되셔가지고 많이 바쁘시고 하실 텐데 이렇게 시간 내주시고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 탬파 지역에서의 비즈니스 그리고 이제 준비하시면서 어려웠던 점 그리고 어떤 아이템들이 좀 좋을 것 같다 이런 귀한 얘기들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탬파 지역에서 파리바게뜨 그리고 대표님의 비즈니스 성공적으로 운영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부동산 투자 및 관리부터 부동산 경매, 플리핑, 비즈니스 프랜차이즈까지 네오집스와 함께하세요.